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위클리 나와주세요. 부름부름. 자, 우리 한번 어, 앉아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까요?
네.
네, 자, 먼저 컴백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사실 수진, 소은, 지한, 조아 씨 네 분은요, 퀸덤 퍼즐을 통해 다양한 매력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눈도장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지냈고 또 퀸덤 퍼즐 여정 마친 소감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소은입니다. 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전과 똑같은 모습보다는 한 단계 좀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간의 무대들을 보- 돌아보면서 좀 어, 부족했던 점들을 채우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요. 이번 앨범 컨셉 중 하나가 성장인 만큼 기존에 익숙한 위클리의 모습과는 좀 색다른 위클리의 모습을 위해서 스타일링에 대한 시도나 또 다채로운 표정, 라이브 연습 등을 하면서 지금 이 자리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왔습니다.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 그리고 저희 팬분들, 많은 대중분들께서 저희 위클리의 새로운 모습을 반갑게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한입니다. 퀸덤 퍼즐은 퍼즐이라는 이름처럼 매 경연마다 새로운 능력치들을 획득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무대에 대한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바이벌 경연이다 보니까 한 무대 한 무대 정말 정말 소중하게 임했는데요. 어, 데뷔 때 마음가짐처럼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진심을 다해서 대중분들께 가슴 깊이 남는 무대를 선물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위클리 컴백이 너무너무 반갑기도 하고 또 소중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네, 제이입니다. 저는 저희 우리 사랑하는 데일리가, 데일리와 한번 팬미팅을 해보고 싶은데요. 저희가 데뷔 사 년 차지만 어, 팬미팅은 이제 또 처, 안 해보기도 했고 공식적인 데일리 일 기 모집은 이번이 처음이어서 팬미팅을 통해서 저희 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어, 이번 위클리의 다섯 번째 미니 앨범 컬러라이즈는요, 컬러와 rise를 합친 말로 가요계를 위클리의 다양한 색으로 물들이고 더 비상할 것이다 라는 포부를 담은 앨범인데요. 총 여섯 곡의 구성으로 알앤비, electronic, 댄스, 댄스 그리고 팝, 디스코 등 정말 여느 앨범보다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수록되어 있으니까요. 저희 위클리의 다양한 변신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 아무래도 저희가 무대에 서는 것이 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공백의 기간이 길어질수록 사실 무력해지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이번 앨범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더욱 어, 간절함과 또 욕심으로 잘 승화된 것 같아서 이번 앨범을 이전 앨범들보다 훨씬 더 퀄리티 있게 준비할 수 있는 좋은 동기부여가 된 것 같고요. 특별히 늦어진 이유는 뭔가 더 만반의 준비로 대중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더욱더 만반의 준비를 위해서 조금 길어졌지만 공백기를 보냈다. 혹시 어떻게 지냈는지 또 어떤 생각했는지 한 분 정도 더 말씀해 주실 멤버 있을까요?
어, 저희 위클리는 그동안 퀸덤 멤버들은 그동안 열심히 촬영을 했고요. 그 외에도 개인 발전을 위해서 연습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자기 관리를 하면서 어, 컴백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면서 지냈습니다.
진 씨 혹시 어떤 자기관리 조금 더 했는지?
아, 네. <laughs> 저는 또 오랜만에 컴백이기에 어, 대중분들께 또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기 관리로 운동이라든지 그런 피부 관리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어, 피부관리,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빛나시군요. 네, 좋습니다.
어, 새로운 색깔이라고 어, 뭔가 단정 짓기보다는 저희가 아직 보여드리고 싶은 색깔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명도 컬러라이즈인 것 같고요. 어, 다양한 색깔들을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 넓은 스펙트럼의 장르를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항상 대중분들께 만족을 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성적보다는 성장에 의의를 항상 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저희의 다양한 색깔을 가져갈 위클리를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 주셨던 것처럼 평균 나이 십칠 세 데뷔를 해서 이제 어느덧 올해 평균 나이 이십 세가 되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멤버들을 너무 어렸을 때부터 만났다 보니까 이렇게 성장 과정들을 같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지금 멤버들을 봤을 때는 확실히 마인드적으로 많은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무대에 임하는 태도들도 다들 좀 더, 어, 프로 같아졌고, 또 긴장감도, 어, 너무나도 긍정적으로 다 영향이 간 것 같아가지고 멤버들을 봤을 때, 어, 키도 조금 큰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이런 마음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서로한테 더 의지하게 되고, 어, 성장하는, 서로 성장의 과정을 함께 했다 보니까 더욱더 돈독해진 것 같습니다.
아, 돈독해지고 성숙해지고 네, 팀워크도 많이 늘은 것 같고요. 우리 조아 씨도 소감 짧게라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제가 이제 올해 졸업을 함으로써 내년부터는 위클리 전원이 다 성인이 되는데요. 어, 그만큼 저희가 기존 위클리는 조금 더 틴, 틴의 이미지에 국한돼 있었다면 이번 앨범 컬러라이즈에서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번 컬러라이즈 앨범을 통해서 조금 더 성장한 위클리의 발전된 모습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은 서로 각자의 길을 응원해주고 있고요. 뭔가 어, 사실 변동이 있으면서 배우는 점도 많았고 다들 많이 어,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팬분들께서 빈자리를 아쉬워하시지 않도록 저희 여섯 명의 멤버들이 더 두 배, 세 배 그 이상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위클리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위클리의 다채로운 색깔, 색깔과 새로운 비상을 알리는 앨범이 이번 앨범인 만큼 표현하는 곡의 여러 가지 색깔들이 대중분들에게 고스란히 전달이 된다면 어, 그것만으로도 위클리가 또 한 걸음 성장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또 새롭게 선보이는 컨셉이다 보니까 어, 잘 소화해내고 싶은 마음이 큰데 매 순간 우리 멤버들이 무대에 최선을 다한다면 그 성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타이틀곡 부름부름 후렴구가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대중분들께서 아마 잘 따라 불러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좀 됩니다.
저는 우선 이번에 유닛곡을 통해서 멤버들의 개개인의 음색이 너무나 잘 보여지는 곡들이었기 때문에 어, 대중분들께서 저희의 수록곡들까지도 많은 사랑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저는 이렇게 길거리를 걸어다니다가 저희 부름부름을 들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어, 여기저기서 저희 부름부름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많이 틀어주셨으면 더욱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제가 어, 학교 주변에 살고 있는데 저는 집을 나서면 애프터스쿨 곡이 매번 들리더라고요. 네, 이제는 애프터스쿨뿐만 아니라 부름부름까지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요? 저희가 이번 활동을 준비하면서 정말 다양한 컨텐츠로 팬분들께 인사드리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컨텐츠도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유닛곡으로도 저희가 무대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그 무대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유닛곡 조합은 어, 사실 멤버들도 다 동의하는 조합이었던 것 같아요. 각자에게 찰떡인 색으로 회사와 상의를 해서 결정을 했던 것 같고요. 그만큼 더 퀄리티 있는 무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위클리는 저는 팔레트라고 생각하거든요. 팔레트에 다양한 색깔이 있는 것처럼 저희 위클리도 각자의 개성과 매력으로 그 다양한 색을 표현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팔레트처럼 앞으로도 정말 다양한 컨셉으로 활동을 하면서 관, 대중분들께 찾아뵙고 싶고요. 어, 해보고 싶은 유닛은 정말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또 이 기회가 된다면 저랑 지한이와 지금은 에이플러스를 준비를 했는데 다음에는 또 다른 조합으로 유닛을 해보면서 데일리들에게 많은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오랜 공백기였던 만큼 지금 이렇게 기자님들을 모시고 인사드릴 수 있는 이 순간만을 너무나 기다려왔거든요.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저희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예쁜 기사들 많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의 저희 위클리의 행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주도
위클리, 지금까지 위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위클리 분들 퇴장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네, 박수까지 기자님들 너무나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